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남태평양의 고요한 바다 위배한 척이 평화롭게 항해 중이었고 그 배에는 가족의 미래를 위해 샌프란시스코로 향하는 아서가 그의 아들 리처드 조카 에믈린을 데리고 항해 중이었죠. Father, what a e 그렇게 평화 롭게 이동하 던중 주변 에짙 은, 안 개가 깔 리고 엎친데 덮친 격 으로 배에 갑작스러운 화재 까지 발생 하며 아수라 장이 되고 맙니다. Yeah. 신비백산 속의 요리사 패디가 아이들을 데리고 보트로 피신했고 oh, gym, right there. There 아서도 아이들도 무사히 탈출했지만 그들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가고, 주변엔 끝없이 펼쳐진 바다뿐이었습니다. 드넓은 바다에 남겨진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It's I would never it. Yes. 한참을 바다 위에 표류하던 그들의 보트는 드디어 육지를 발견하고 불안과 공포로 가득했던 항해 끝에 희망이 깃드는 순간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no yes, no, 문명과는 단절된 무인도지만.

그렇게 행복은 곧 불행으로 뒤바뀌었고, maybe not. Open your mouth. Your mouth. 허기를 채우는 일마저 이곳에선 감히 믿을 수 없는 위험일지도 몰랐죠. j u g a t i n s I've been trying to avoid all my life. p 해 보이지만 마음은 따뜻한 패디의 가르침 아래 그들은 자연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조금씩 배워갔습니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섬에서의 여러 날이 지나고 혼자 섬을 탐색하던 패디가 깊은 숲 속에서 무언가 발견하고는 사색이 되는데. I want you both to promise me something. Never go over to the other side of the island. Well, for a start, that's where the boogeyman lives. You know what law is? Good. Well, from now on, that's the law, see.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Yeah. 그리고 다음 날 밤. <laughs> 아이들과 패디는 나름 행복해 보였고 그러나 아침이 되자 패디는 보이지 않고 아이들은 그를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 섬 저편에 있던 패디는 무슨 이유에선지 이미 숨져있었는데요. 유일한 보호자이던 패디 없이 이제 아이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야 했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 아이들은 무럭무럭 성장했죠. M, M, wake up! It's Christmas morning. Santa Claus and I saw his reindeer, Dasher, Dancer, Prancer, all of them right down there on the beach. Come on, let's see if he brought us anything. Look, just what I always wanted. You did it all. Fooled you, didn't I? 순수하고 밝게 자란 아이들. Why are we always fighting so much? That should be our New Year's revolution. Stop fighting so. Much. I don't know what's wrong with me when I say the things I say. I just keep on having all these strange thoughts. 마음과 다르게 자꾸 싸우게 되는 일이 잦아졌는데. w i t c h e Help! What's wrong? You're bleeding. Go away, don't look at me. 이차 성진이 나타난 에믈린의 신체적 감정적 변화 때문이었습니다. What was it e m I don't know. Liar. That is not I don't keep any secrets from you. I tell you everything. What are you looking at? Your muscles. You're really acting silly lately, Em. 아직 2차 성징이 오지 않은 리처드는 그런 에뮬린이 그저 이상하기만 했고 There's so many things I don't understand. Why are all these funny hairs growing on me? 자신들에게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 알수 없어, 그저 답답하기만 한 리처드, 그리고 곧 리처드에게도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에물린이 알수 없는 소리에 이끌려, 패디가 금기시했던 섬 저편까지 들어와 버립니다. 재단을 발견한 후 리처드에게 달려간 에물리는 신을 발견했다며 들떠서 얘기하는데요. 그렇게 한 차례 말다툼 이후 에물리는 낮잠에 드는데, 악몽을 꾸고 놀라 화들짝 잠에서 깨며. I'm fine. You just had a bad dream. I promise you'll always be with me. I promise. 감정에 격해진 에밀리니 리처드에게 키스하고. I don't! 아직 준비되지 않은 접촉이 두려웠던 에밀리는 거부하고 리처드는 상처 입고 맙니다. Where are you going? Wait. What's the matter? 화가 난 리처드는 에밀린을 멀리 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하고, Why you talk to me? Just leave me alone. 그렇게 둘의 냉전이 이어지던 어느 날, 몇년 만에 처음 섬 주변으로 배가 지나고 있었고, 섬에서의 삶도 만족했던 그녀는 구조 요청을 하지 않았고 화가 단단히 난 리처드는 직접 만든 배를 띄워 섬을 나가려고 하는데요. 엉성하게 만든 배로 섬을 나가기란 불가능했고. you try they've all sunk like a stone. You don't even know where San Francisco is. We're never getting off this island. I could never live forever with just you. Well you're not so perfect either Mr. Richard Lestrange. I've seen you playing with You? I've seen it all. What happens after you've been doing it a long time? 되고, what are you doing? My hut. I built it. 하지만 힘도 기술도 없는 에밀린이 만든 거처는 작은 비바람에도 보잘것없이 무너져 버리고 나무를 탈수 없는 에밀린는 바닷가에 식량을 구하러 나섰다가 독성 물고기를 발 꼬맙니다. Please wake up. Take me to God. 자신 혼자 섬에 남겨질까 두려웠던 리처드는 결국 에밀린의 요구대로 재단 앞에 그녀를 데려가는데요. 에밀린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신께 빌고. 둘은 서로의 소중함과 의미를 깨달으며 가족. 친구, 연인, 그 이상의 끈끈한 관계로 발전하고. Kiss me. You're all sticky. What are you doing? My heart's beating so fast. Me too. 그동안 자신들을 혼란스럽게 했던 감정을 이제는 숨기지 않고 서로를 아끼며 사랑하기로 합니다. 그들만의 섬, 그들만의 시간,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고 그 누구에게도 눈치 보지 않으며 순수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갔는데 up, 어느 날부턴가 에믈린이 이상했고 It just hurts right now, that's all. 미처드와의 관계도 거부하기 시작했죠. 이유는 바로 임신을 한 것이었고. 어느덧 만삭이 된 에밀리는 <laughs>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본능적으로. 건강한 아이를 출산했지만, 울 때는 어떻게 달래줘야 하는지, 무엇을 먹여야 하는지, 모르는 것 투성이었죠. 그들은 비록 초보 부모였지만, 사랑과 정성으로 아기를 건강하게 키웠고, 두려웠던 그들은 셋이 되면서, 진짜 가족이 되었으며 더 단단해졌고 섬은 더 이상 그들에게 생존을 위한 장소가 아닌 진정한 낙원이었습니다. t s a Is it my name, Look, Patty. We're making footprints. b o g man. 그리고 그들이 한가로운 오후를 보내던 그때.

어릴 적 패디와 지냈던 섬, 슬픔, 두려움, 무력감을 느끼게 해준 그 섬의 방문을 꺼리던 그녀는 새 삶을 위해, 가족을 위해 과거와 마주합니다. 그렇게 한참을 회상하던 에밀린이 아기와 함께 배에 다시 오르고, 에믈린이 잠든 사이 배는 바다 멀리 떠내려와 버렸죠. 리처드가 노를 건지기 위해 헤엄쳐온 순간. 남은 노 하나마저 잃게 됩니다. <놀람> I can't stop this. I can't stop t 는 i s I can't stop this. I can't stop this. I can't s t o n 아기는 이미 열매를 삼켰고 곧 자신들의 죽음을 예감하던 둘은 함께 열매를 먹고 잠들기를 선택하고 다 같이 잠든 그때 아직도 근처를 수색 중이던 아서에게 배가 발견되었고, 푸른 바다 위, 그들은 고요히 잠들어 있었고, 시간의 간극은 서로 알아보기 힘들 만큼 지났지만, 아서는 본능적으로 아이들을 알아본 것일까요? 영화 블루라고는, 1988년 개봉한 렌달 크레이저 감독의 미국 영화로 당시에 1편이 굉장히 흥행에 성공하면서 2편까지 개봉했지만 1편만큼의 흥행은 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노출신과 사촌간의 사랑 내용이 현재 개봉했다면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문명과 단절된 주인공들이 본능과 자연에 따라 살아가는 장면이기에 노출신이 과하거나 선정적인 느낌은 아니기도 하지만 둘의 관계는 조금... 아무튼 브룩실즈와 크리스토퍼 에킨스 배우의 풋풋한 모습과 순수한 사랑 이야기가 꽤나 인상 깊었는데요. 인간의 삶에 있어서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인지, 돈도 명예도 없는 오직 단둘 뿐이었지만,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충족되는 듯한 모습이 행복은 그 어떤 것에서도 올수 있다고 라 느껴졌는데요. 아무것도 없던 곳이 그들의 전부가 된 이야기, 영화 블루라곤이었습니다.